여보세요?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예. 저희 집 저기 남편 있는 사람이 전립선 암인데요.
네.
지금 2년, 2기였으니까 수술을 했어요.
크게 말씀하세요.
네, 2년 됐으니까 암이 1기, 2기 있는데 2기라고 그러더라고요, 병원에서.
네.
그래서 이제 수술을 했어요.
네.
수술을 했는데 이제 그러면 PS가 뭐 안 올라가야 됐어요.
음.
근데 자꾸 PS가 조금씩 올라가는데,
네.
그러니까는 조금씩 올라가니까 자기는 이제 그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네.
걱정이 되니까는 매일 그냥 짜증만 내고 그냥 앞으로 2개월 있다 또 한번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 검사하면은 뭐 뼈로 다 전이 되면은 뭐 1년 안에 죽는다고 그렇게 책에 나와 있으니까 맨날 그 걱정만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런데 또 그 사람이 춤을 배웠어요.
<laughs>
춤을 배웠는데 이제 매일 그래서 춤도 좋다고 그러니까 전립선에는 그러면 춤을 추고 돌아다니면 되는데 이제 또 여자가 생긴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는 저는 이제 그 마누라 되는 사람인데 저한테 몇 번 들켰어요.
음.
근데 이제 요즘은 더 뻗대고 나가 자기가 이제 1년 있으면 죽을지 모르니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죽는다고.
음. 음.
그래서 마음이 허해서 그러니까는 다니던 성당은 그냥 겨우 주일 미사만 다니는데 제발 봉사 같은 것 좀 하면서 좀 갖다 취미를 붙이시오.
음.
그래도 그냥 뭐 젊어서는 나이 먹으면 안 되지. 이제 나이가 70 하나인데 이제 또 나이 먹어서 못 한다고 그러고.
음.
또 자기가 자기 마음을 못 잡는 거예요. 어디 마음 붙일 곳이 없으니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도대체 속상해서 전화를 한번 드렸어요.
또 아내분은 몇 세신가요?
예?
네.
자매님은 네.
저요? 저는 70이고요.
아. 그 자제분은
자녀분들은 몇 두셨는지요?
아, 자녀요?
네네, 아이들이요.
자녀는 둘 있는데 다 시집장가 갔죠.
네.
그래서 어떻게 마음을 어떻게 안정을 시켜줘야 되는지 몰라서 지금 제가 전화를 걸었어요.
예, 참 어려운 숙제네요. <laughs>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떠오르는 생각은요. 지금 이제 그 마음이, 그 형제분께서 마음이 허전하기 때문에 어딘가 위로를 받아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꽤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 마음을 조금 위안을 갖기 위해서 춤을 배우러 다녔는데 또 본인이 아니게 또 여자가 생겼고 또 거기에 이렇게 마음이 쓰이니까 좋다. 그러니까 이해해달라라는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게 이제 마음이 허전하다는 거를 잘 파악을 하신 분은 자매님이세요. 제일 지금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은 자매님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모르겠어요. 그건 뭐 <laughs> 제가 보기에는 그 형제님이 자매님을 만나면 오히려 걱정만 더 되고, 다른 여자를 만나면 마음이 걱정이 없어지고 마음이 좋다고 지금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내 남편이 마음을 주고 있는 그 여자하고 나하고 뭐가 다른가?
예.
나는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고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는가? 반대로 내 남편이 마음을 주고 있는 그 여자는 어떤 식으로 행동하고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가? 이런 걸 한번 비교해 보시면 분명히 어떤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접근을 하면 좋은데, 보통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냐 하면, 내 남편이 지금 잘못하고 있다. 내 남편을 고쳐야 된다. 그러니까 계속 고쳐라. 틀렸다. 라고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얘기 듣는 사람은 점점 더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 힘이 드시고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내가 뭘 어떻게 얘기하기 때문에 내 남편이 나를 만나고 나하고 얘기할 때 마음이 안정이 잘 안 되는가, 이런 거를 찾아내셔야지 될 것 같아요. 그걸 저희들이 옆에서 같이 살고 있지가 않으니까 같이 보면, 아, 이렇게 좀 바꿔서 말씀해 보시라든지 이렇게 행동해 보시라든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저희들이 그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매님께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걸 찾아내실 때, 그런 걸 알게 되시면 조금 더 의지적으로 노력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지금은 뭐 그렇게 암이라는 선고를 받았고, 또 이 암이 뼈까지 전이가 됐을 때는 또 뭐 생명이 그 시한부 인생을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선고를 받았기 때문에 사실은 어딘가 내 마음을 이렇게 의지하고 기댈 때가 필요할 텐데, 예, 그걸 좀 더 깊이 잘 헤아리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상황에서 지금 자매님께서는 어떤 느낌을 갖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그 병에 좋다는 약을 다 해주죠. 그리고 음식 같은 것도 음식으로 다 많이 호전이 돼야 되기 때문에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안 돼요.
네.
거기 이렇게 책을 보면은.
네.
그래서 이제 그 병들을 뭐 굶겨 죽여야 되는데 박사가 그러더라고요. 뭐 홍삼 같은 거는 안 되고 그냥 채소 야채주의로 하라고. 그래서 이제 야채주의로 하고 고기도 이제 조금씩 일주일에 그래도 한 번이나 이렇게 하면은 아유, 그러면 너무 힘들죠. 제가 여기 지금 가게를 운영하면서 집에서 살림을 혼자 하면서 다 하는데. 근데 자기도 그걸 알아요. 알으니까는 미안해가지고 막 저녁에도 그냥 잘해요. 미안하다고. 그러면서도 이렇게 마음을 못 잡아요. 그래서 막 마음을 잡으라고 어디다 의지를 하겠냐고 지금 만약에 한 1년, 2년밖에 못 산다고 그래도 어떻게 하겠냐고. 그래도 마음을 잡을 때가 있어야지. 그냥
지금 자매님 아까 말씀하신 거 중에 이제 뭐 다른 여자분도 이제 만나시고 그런다 그랬잖아요.
네. 춤을 추거든요. 한 춤춘 지 5년 됐어요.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춤을 추면서 다른 여성을 만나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 어떤 느낌이세요?
이제는 뭐 내일 모레 죽는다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신경을 안 쓰고 내가 예, 그러면 나한테 차라리 그런 걸 들키지 말고 혼자만. 왜냐면 직장이 없거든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내가 건강 생각하면서 운동이나 하고 건강 생각하면서 집안에 청소기나 밀어주고 이렇게 도와달라고 그런 지가 한 10년 됐어요. 그러니까 환갑 때부터 일을 안 했죠. 우리는 여자가 하는 일이니까 이제 해야 되고. 근데 너무 속상한 게 나한테 핸드폰에다가 어쩌면은 같이 한 방에서 자면서 서방님 핸드폰에다 뭐라고 적었냐면은 사랑하는 여보, 우리 부부는 영원히 헤어지지 않을 거야. 그 여자한테 그런 문자도 보내고 너무 속상해요. 나 몰래 차라리 하루 종일 뭐해요. 밖에 나가 바람을 피든지 뭐라든지 저녁에만 들어오면 되니까. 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까지 살았더니 자기 밤에 제가 위가 아파서 이제 이렇게 병원에 내시경을 했더니 한번 재검을 하라고 연락이 와서 재검이 되게 위가 안 좋거든요. 그러면 세상 그날 저녁에도 2시 반에 깨서 그저 그 여자하고 문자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남편께서 그 지금 이제 뭐 거의 시한부 인생이라고 하는데 춤을 추러 다니고 춤을 추러 다니시고 또 다른 여성도 사귀시고 이런 거잖아요.
그것도 맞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지금 자매님은 그래도 아픈 분이니까 뭐 여러 가지 음식도 잘 해드리고 뭔가 이렇게 돌봐주시려고 하는 마음도 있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잠자기 전에 그렇게 막 문자를 그 여성에게 보내고 그러니까 정말 마음도 아프시고, 그죠?
그렇죠.
예, 이렇게 양가 감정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1년이나 2년 더 사실까 뭐 이런 안타까움도 마음도 드시는 거고요. 그죠?
예.
네. 그러면 제 생각은 지금 자매님의 마음은 굉장히 뭐랄까 바다와 같이 넓은 분 같아요. 일단. 그죠?
아휴, 그렇지도 않죠.
그렇지도 않아요?
예.
그러면 뭐 옆에서 바가지 긁으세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여성으로서 남편이 이렇게 바람 피우고 그러면 굉장히 기분 안 좋고 자존심 상하고 뭐 젊었을 때 같으면 이혼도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런데 지금 상황은 좀 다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예, 그래서 하여튼 일단 가시는 길 잘 드시고 가시라고 이렇게 먹을 것도 잘 해드리고 그러잖아요, 지금.
예.
예. 그런데 뭐 하여튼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가시는 길 마무리를 잘 해야지 그렇게 바람 피고 아내 마음을 속상하게 만들면 그 나쁜 놈이지! 안 그래요? 아니, 나 1, 2년밖에 더 안 살 거니까 내 맘대로 하고 싶다 하면서 그 내 맘대로가 죄를 짓는 거면 그게 마음이 되냐 이거예요, 제 얘기는. 잘못된 건 잘못된 겁니다. 내일 당장 죽어도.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잡고 잡아서 좀 마음을 안정을 시키고 좀 그러면 하루하루가 그렇게 괴롭진 않잖아요. 혼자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이 죽음을 눈앞에 뒀을 때 마음을 잡을 데가 없고 불안하고 두렵고 그런 건 자연스럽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 이제 내년에 죽을 거니까 올해 못된 짓을 한번 다 해보자. 이 사고방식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사고방식으로 나가요, 지금.
그죠? 예, 막 간다 그러셨죠, 아까.
예.
그랬을 때 지금 자매님 마음도 아프시고, 그죠? 그러니까 제 생각은,
네.
그 인생에 중요한 것이 과연 무언가에 대해서 조금 더 함께 이렇게 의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당신 이제 내년 후년 뭐 언제까지 살지 모르지만 떠나가는 마당에 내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해주고 떠나면 기분이 좋겠냐. 싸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그냥 인생의 마무리를 좀 아름답게 하고 가는 게 좋지 않겠냐. 당신 돌아가실 때까지 나는 지극정성으로 보살필 거다. 아까 그 말씀도 하셨잖아요. 그렇게 잘해드리니까 미안해하는 그런 감정도 있다고 남편께서.
네.
예, 그래서 뭔가 이 인생을 아주 아름답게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대화를 하고, 그러니까 앞으로 뭐 1년이 되든 2년이 되든 두 분께서 마지막 순간에 여보, 당신과 이렇게 살았던 시간이 참 기쁘고 행복했어. 서로 간에 그런 작별의 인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맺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나는 부인으로서 나 남편 돌아가실 때까지 지극정성으로 의무니까 한다. 그러나 속으로는 저 사람이 좀 이렇게 마음을 아파하고 정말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그 사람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고 저런 나쁜 사람이 있나 이렇게 뭐 미운 감정도 생기고 뭐 이런, 그러니까 막 이 복잡한 감정이 아니라 돌아가실 때는 여보 그래도 당신 때문에 한평생 기쁘게 살았어. 또 이런 서로 간의 그런 아름다운 작별 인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맺는 시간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뭐 나 지금 어떻게 할까 뭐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보살피시되 진리는 알려드리라. 아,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제가 여자 입장에서 그냥 한 말씀 드리면 이미
예.
이제 벌써 70,
이제 뭐 제가 할 일은 그래도
네, 근데 70평생,
잘 할 수 있는 건 잘해주는 수밖에 없죠.
네, 아니 잘해 드려야 되는데 70평생 어쨌든 함께 하셨잖아요.
네.
예, 그리고 지금 잘하고 계시고 그런데 제 생각에는 그냥 여자 입장에서 마음으로 남편을 좀 내려놓으시고 하느님께 그냥 던지시고 그다음에 나는 내가 사랑할 거 하고 그다음에 신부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둘이서 대화를 하면서 난 당신을 이렇게 이렇게 사랑하고 싶다. 그렇게 하면서 그 철없는 남편을 정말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부인의 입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느님이 나한테 맡겨준 그 그냥 어떤 그 임무라고 생각을 하고 남편이라고 자꾸 생각하면 내가 너무 사실은 분하잖아요. 70평생을 살았는데 이 내 옆에서 딴소리를 <laughs> 하고 있으니까 정말 여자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속이 상하죠. 그 속이 상하는 거를 하느님께 맡겨드리면서 좀 내려놓으시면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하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사랑하면서 대화를 하시면서 내가 당신을 위해서 나 최선을 다하고 싶고 그렇게 하고 싶다라고 구체적으로 사랑하면서 자꾸 마음으로 좀 내려놓으시면 어떨까. 그러면 조금 좀 덜 억울하지 않을까? 그런 <laughs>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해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살아야죠, 어쩌겠어요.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이렇게 들으면서 제가 어떤 생각이 떠올랐냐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문화가 지금 연세가 70, 71, 뭐 이 정도 되면 굉장히 전통적인 문화 속에서 살아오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그 정도 나이에 계신 남자분들은 보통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자기 부인을 한 인간으로 존중하지 않아요.
네.
내 거라고 생각해요. 내 마누라, 내 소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자기도 모르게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깊이 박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고 거기에 맞춰서 당신은 따라와야지 되고 이런 생각들을 자기도 모르게 갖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는 지금 이렇게 정말 사형 선고를 받은 것처럼 죽을 날을 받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극박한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남편이 이 남아있는 삶을 어떻게 마무리를 잘 할 것이냐라고 생각하지 않고 당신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힘이 들어서 허전해서 내가 바람을 피니까 그냥 못 본 척하고 살아야지 돼. 사는 게 맞아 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상황을 이렇게 보면 부인들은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냐면 착한 병에 걸려 있어요, 모두. 그러니까 남편이 무슨 짓을 하고 어떻게 살아도 그냥 나는 그래도 맞춰서 잘해줘야지 되고 착하게 살아야지 되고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자기도 모르게 착하게 살아야지 되는데 내가 착하게 살지 못하고 있다라는 자책을 또 계속 하게 되기 때문에 기쁘지가 않고, 그 다음에 나는 어떻게든지 이 사람한테 뭔가를 잘해야지 된다라고 이렇게 의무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기쁘지가 않고, 그래서 얼굴은 항상 어둡고 그런 걸 바라보는 남편은 또 어둡다고 또 뭐라 그러고, 그러니까는 자꾸 마음을 딴 데 갖다 쏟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곰곰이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부분들이 정말 정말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남편이 분명히 이제 나보다 먼저 병이 깊어져서 세상을 떠났다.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세상을 떠난 남편의 죽음 앞에서 내가 아이고 이 남자 천국에 갔겠네 라고 생각하시겠어요? 아니면 저렇게 죄만 짓더니 나쁜 데 갔겠구나, 지옥에 갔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겠어요? 근데 만약에 그런 순간에 아유 내 남편은 그래도 참 올바르지 않게 살았지만 그래도 마지막 순간에 잘 회개하고 마음을 잘 고쳐먹었기 때문에 그래도 자비로운 하느님의 은총으로 좋은 데 갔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셔야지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지금은 뭐 잘해드리고 뭐 이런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남편이, 내 남편이 이 세상을 떠나고 천국에 가려면 내가 어떻게 도와줘야지 될까? 이 부분을 좀 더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연세도 높으시고 고통 중에 많이 계시지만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정말 우리가 이 세상 마무리를 하고 다음 세상을 어떻게 살 것인지, 어느 곳으로 옮겨갈 건지 그 준비를 더 강하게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네, 자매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좀, 해답을 얻으셨어요?
해답은 예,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똑같아요.
예, 그렇죠. <laughs> 예, 오랜 삶을 또 살아오셨으니까 다 아실 거예요. 예. 그래요. 오늘 전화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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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예.